구독자, 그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이번 주말에는 강원도로 갑니다. 강원도. 강원도에 가서 웬 물낚시냐고 하시겠는데, 아, 저 동해안권 쪽은 물낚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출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하나 리조트에 한 달 정도 머물면서 예, 동해안 쪽에 쫙 동해서부터 이제 저기 고성 간성까지 예, 싹 훑어본 적이 있어요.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 소나무들이 멋있죠. 소나무들이 뭐 산이 다 똑같지 뭐, 뭐, 뭐 하달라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해서 이 금강송이라고 하는 소나무들이 많습니다. 이제 뭐 어르신들은 뭐 조선소나무, 뭐 적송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금강소나무는 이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옹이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이 본인이 이제 눈이 쌓이면 나무가지가 찢어질 걸 대비해서 가지를 떨고 버린답니다. 그래서 이 반듯반듯한 소나무가 많죠. 그래서 예, 그 큰 뭐 사찰이나 궁궐을 질 때 예, 기둥이나 예, 저희 석가래 이런 걸로 또 많이 사용했죠. 이야, 저 왼쪽 산 보이시나요? 저 뒤로 에, 저기 오대산이에요. 오대산. 월정사가 있는 오대산. 에, 노인봉이죠, 노인봉. 에, 이 평창을 왜 해피 칠백이라는 슬로건을 쓰냐면요, 지자체 슬로건이 해피 칠백입니다. 그 사람이 가장 쾌적하게 살 수 있는 그 해발 고도가 칠백이랍니다. 칠백 미터. 해발 칠백 미터. 그래서 이 평창군이 평균 고도가 이제 칠백 미터가 되다 보니까 예, 지자체 슬로건이 해피 칠백입니다. 예, 저기 나오네요. 쾌적고도 칠백. 예. 청정 공기 뭐, 예? 만끽하며 안, 힐링 운전 하세요. 아, 저기 써놨네. 또 이렇게 딱 공교롭게도 제가 설명하고 나서 이제 자작나무도 많이 보이고, 예, 자작나무는 아궁이에 불을 떼면 자작자작 탄다고 그래서 자작나무인데요. 우리 그 경주의 천마총에 있는 그 천마도를 그린 조, 그 종이가 아니고 저 바로 자작나무 껍데기입니다. 껍질에다가 천마도를 그려서 천년 이상 보존이 된 거죠. 그 저 정면 산 꼭대기에는 또 안반데기라고 하는 고냉지 채소밭이 있어요. 저 풍차 보이시죠? 저기가 저 꼭대기 올라가면 수십만 평에 달하는 이제 고냉지 채소밭이 있어요.
저기도 어, 관광하러 사람들이 많이 가죠. 자, 정면에 목장들이 보이죠? 예, 이게 그 유명한 대관령 목장들입니다. 예, 저 왼쪽은 이제 저 그 풍력 발전기가 도는 곳이 선자령이라는데, 저기 강릉 비행장에서 이제 비행기들이 전투기들이 이륙했다가 저기 가끔 추락하기도 합니다. 자, 저 앞에서부터 이제 터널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터널과 교각과 예, 터널로 이어지는 도로를 타고서 이제 넘어가면 강릉입니다. 강릉. 아, 이제 터널 지나왔습니다. 예. 뭐 저기 옛날 영동고속도로 있네. 구영동고속도로. <laughs> 아, 좋다. 예, 그 지대가 높으니까 일단은 아직까지 잔설이지만 눈이 남아있네요. 고개 넘어오면, 터널 지나오면 예, 좀 보일 것 같아서, 바다가 보일, 바다 풍경이 좀 멋있게 펼쳐질 것 같아서 기대를 했는데, 브레이크 파열을 대비해서 저렇게 긴급 제동시설, 자갈이죠. 뭐 자갈 깔아놓은 거예요. 저 물통하고. 예, 저기 가서 들이받으면 되니까. 대관령 터널을 지나서 태백산맥을 넘어왔습니다. 이제 강릉이고요. 여기 우리 유튜버 중에 이제 그 장어하고 가끔 붕어 낚시 하시는 강릉티비님이 계세요. 예, 이쪽에는 그분 조항 정보로, 예, 그 많은 정보를 얻고 있죠. 라이 왜? 우리 동행추추한 나이 더워? 한 말씀 하시죠. 나이 한 말씀.
일 약 이백 미터 앞 일 킬로미터 고정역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 여기가 옥계구나. 야, 여기 한라 시멘트 공장이 있을 건데, 옥계는. 아, 저, 저건가 보다.
삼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멘트 공장. 요 밑에도 붕어 낚시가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 아, 배고픈데 빨리 기다리신 분 드리고 골전도 보청기 전해드리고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 앞 망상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아, 배고파. 아, 우리 골전도 보청기 주문하신 분이 배달 직원이셨네요. 네, 공무원이신데 한쪽 고막이 없으셔갖고 어, 저희 제품을 눈여겨보고 계시다가 신제품 나오니까 바로 주문하신 거네요. 야, 여기 이제 일 모든 일 마치고 이제 그 옥계 쪽으로 한번 붕어낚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예, 동해시내 그 가로수가 히말라야 시더라고 하는 나무래요. 이게 대구 경북 쪽에는 이 나무가 가로수로 많이 심어져 있죠. 옥계 저 한라 시멘트 앞에, 한라 시멘트 앞에 여기에 그 저기 그 하, 하천 있거든. 여기 한번 가보려고. 여기가 이제 황어든 붕어든 뭐 잉어든 다 나온 뒤야 장어까지. 이쪽은 얼음이 얼어있네. 아직까지 조금 음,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저 밑에는 녹긴 녹았는데 아, 한번 근처 한번 더 둘러보고 포인트 정해서 어둡기 전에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옥계천에, 이게 옥계천이 보니까 두 개더라고요. 하나 그 앞에 있고 앞에 뒤에 있고. 그래서 이게 이름이 뭐야? 아무튼 천이 두 개인데 그 하류에서는 합수해서 같이 가요. 야, 이제 세팅 끝났어요. 야, 진짜 힘들긴 힘드네. 할 데가 없어요. 할 데가. 물이 쫙 빠져갖고 할 데가 없긴 한데 일단 여기다가 세팅을 했습니다. 이게 그 낙풍천? 네, 낙풍천이라고 하는데요. 그 동해고속도로, 국도, 그 다음에 이게 철도, 네, 그 딱 사이에 뭐 기차가 생각외로 많이 다니진 않아서 시끄럽진 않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이박 삼 일 또 어떻게 해봐야죠. 그럴 리는 없겠지만, 야, 심하네. 세팅 다 하고 나니까 수심이 원래 여기 있었던 거거든요. 물이 여기, 와, 일 미터 더 뺐어. 바닥이 그 일 미터 오십이었는데 오십도 안 나오겠는데. 아, 여태까지 저기 동네 분이 그런데 이렇게 뺀 적이 없다는데 더럽게 재수없어요. 아무튼 라이야, 아빠 밥 먹어야 되겠다. 네, 오늘도 압력솥 밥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잘 되겠지 뭐, 그죠? 아우 예, 이거고도. 아유, 물기가 뭐 잘잘 흐르네요. 보세요. 예? 예, 같이 식사 좀 하시죠. 밥 먹고 저 물 빠진 데다가 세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낚싯대 편성하고 있습니다. 아, 물이 흐르고 수심도 낮아갖고 일단 오늘 세 대만 펴놓고 상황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야, 강원도 동해시까지 와갖고 이건 악재란 악재는 다 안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놀리지 마. 어? 딸기야, 놀리면 안 된다. 야, 이 동해안 파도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구나. 그 옆에가 동해, 동해바다거든요. 마지막 기차도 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이 열두 시가 가까운 시간이에요. 하, 바가지에, 물바가지에 얼음도 얼고 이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아니, 자야 되겠습니다. 철수하다. 아, 저 건너편이 마음에 드는데 하고 이제 건너편을 가봤단 말이에요. 그 세팅을 저기서 저 뚝방 너머에서 짐을 날라야 돼서 이부지고 힘들어서 여기다 세팅하고, 예, 저로 건너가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했단 말이에요. 웬걸? 아, 물을 쫙 빼버리는 거 아니에요? 저기 까만 데 보이시죠? 갈 때 그만큼이에요. 어제 빠지고 좀 찬 거예요, 지금 물이.
라야 빨리 와, 일로 와. 오늘 또 동출 같이 한 딸내미다, 우리 곰돌이. 아, 몰골이 말이 아니네. 이 낚시 와서 한 일박만 하면 이렇게, 응? 얼굴이 꿰시해지네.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이에요. 네. 낚시한 자리 있는 거 보니까 낚시를 와서 했어요. 아, 저 눈 봐라. 오늘이 입춘입니다. 입춘. 그쵸? 봄이라는 뜻인데 옆에 가지 좀 치고 옆으로 좀, 이거 옮길 수가 없어요. 이게 혼자서는 옮길 수가 없어서 옆에 가지를 좀 치고 긴 데를 절로 넣었는데도 저 멀리까지는 안 나가요. 저기서부터 이제 낭떨어진데. 오, 이음 갑니다. 케이티엑스 이. 멋지다.
좋아요. 좋은데, 하, 물 맑고 다 좋은데 뭐라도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너무 얕아요. 물을 너무 많이 빼갖고 어제 여기 있다가 일 미터 한 사십, 오십을 뺀 거예요. 오는 날이 또 장날이지. 어둡게 기대해봐야죠. 저 건너는 엄청나게 수심이 깊어요. 네, 깊어서 한 뭐 이 미터, 삼 미터씩 나오네요. 여기 뭐 칠십, 팔십도 안 나오겠는데 십 센티미터 불어가고 그나마 찌가 간신히 쓰는 겁니다. 한 사십 나오겠네. 사십, 사십에서 오십. 둘째 날 밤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심은 어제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불은 것 같고요. 물 흐름은 이제 조금 많이 완화됐습니다. 태백산맥 너머로다가 이제 해가 지고 저녁 노을이 참 멋있네요. 페리칸에서 나오는 그 옥새글루텐하고 어, 세리법을 코팅해서 질척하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뭐가 와서 깔짝깔짝 끌고 가는데 챔질함은 없네요. 뭘까? 케이티엑스 이음이 지나가네요. 이음. 그 심심치 않게 입질을 해주니까 고맙긴 한데 체면 없네요. 환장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이 도가 높다 그러는데 추운 건 똑같네. 쌀쌀합니다. 바깥에 얼음도 얼고. 예, 굿모닝입니다. 지금 어제 열한 시까지 하다가 바람도 불고 추워서 한숨 자고 지금 네 시쯤 일어나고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달이 저렇게 지는구나. 오늘 대보름인가요? 달이 겁나게 밝은데? 동해 틀 때까지 한번 낚시 진행해 볼게요. 일단은 물이 좀 불었어요. 또 밤사이 그 사이에 한 삼, 사 센티미터 좀 불어갖고 찌를 좀 이제 예, 살짝 올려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철수하려고 합니다. 모처럼 만에 동해안에 출조를 했습니다. 아쉬움을 또 남기고 갑니다. 이 뭐 꽉이 계속 이어지니 큰일 났네요. 다음 주에 어떻게 붕어 좀 보시는 데를 좀 수소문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박 삼일 동해바다에서 이제 서해바다 집으로 갑니다. <laughs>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신 예, 만큼 좋은 영상이 제작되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